어울려요? 잘 어울리죠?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좀 부럽습니다. 박서진이 좋고 닻별이 좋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예, 인사 말씀 조금 이따가 듣고 먼저 감사패부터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장님 인기 엄청 좋으시네. 아, 조금 질투나는데? <laughs> 농담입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왕자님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진 왕자님. 자, 네, 아, 감사합니다. 자, 감사패 어, 전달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또 신현국 시장님께서 직접 전달을 해주실 텐데요. 자, 감사패 문경시 홍보대사 가수 박서진, 긍정의 힘 예스 문경의 홍보대사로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문경시를 널리 홍보해 주시고 문경시와 기쁘고 힘든 순간을 함께하며 정성을 보내주신 가수 박서진님과 닻별 회원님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이 패에 소중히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 문경시장 신현국. 자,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죠. 자, 기념사진 찍으시고요. 자, 우리 또 꽃다발과 우리 기념품은 어, 찻사발의 고장답게 백자 머그잔 세트와 미니 당 항아리, 달 항아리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자, 아유, 감사합니다. 자, 어, 잠깐만요. 우리 시장님 이렇게 잡으시고 요거 잠깐만 받아주시죠. 예, 요렇게. 우리 또 왕자님 잠깐 또 같이 이야기를 또 나눠야 되니까, 예, 요거 받아주시고. 아유, 시장님, 예, 시장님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아, 그래요.
예.
진짜 좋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자, 우리 왕자님, 예. 우리 시장님 오셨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시장님 여기 우리 찾아주신 우리 닻별 회원 여러분들께, 예, 인사 한 말씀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행사할 때도 오시면은 항상 매너도 좋고 뒷줄에 이렇게 앞에도 안 서시고 어떨 때는 안 서기도 하고 좋은 자리도 못 해드리는데도 늘 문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시장하는 동안에는 틈나는 대로 우리 박서진 가수님을 문경에 행사 있을 때마다 모시겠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우리 그러면 또, 어, 저기 그 지금 저희가 좀 가끔 세트로 다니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여기 서진 왕자님, 효선 완자 해가지고 왕자는 아니고 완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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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왕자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네, 항상 시장님께서 아껴주고 챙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시장님이 더더욱 오래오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한 이 년 남았죠? 이제 또 예, 지선이 이 년 남았어요.
예, 이 년 남았습니다. 예.
예. 이, 예.
다들 문경으로 오세요.
네, 오늘 또 시장님 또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다 하셔도 됩니다.
예, 그 저는 우리 박서진 가수를 인간극장에서부터 봤습니다.
예.
그래서 효심이 대단하고 그리고 또 불굴에 그 배를 타면서 거기서 노래를 부르고 어려운 환경에서도 끝까지 이겨내잖아요. 그런데 세상이 항상 좋은 것만 아니에요. 임영웅이도 이겼잖아요. 아침마당에서, 그지요? 그런데 미스터트롯 투에서 제가 미스터트롯 원도 투도 다 봤거든요. 보다가 안성훈이하고 데스매치 치고 난 다음에 티비조선 안 봤어요, 내가. 아니 왜 박서진이 왜 떨어뜨려요? 박서진이가 그때 미스터트롯 투에서 엠브이피를 받았으면요, 미스터트롯 투가 떴어요. 엠비엔한테 안 졌어요. 사람 잘못 봤잖아, 그지요? 어, 저는, 저는 정말 딱 박서진 가수를 본 순간 이게 시간의 문제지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될 그전 시간의 문제예요. 일단은 사람이 됐어요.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투지도 있고 끝까지 연습벌레야. 타고난, 타고난 가성, 가창력은 타고났어요. 그래서 저는 오 년, 십 년 안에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는 박서진이다. 박서진이 됩니다. 저도 거기에 꼽사리 끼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는 박서진!
박서진!
대한민국 지자체 최고의 시장은 신영국! 예, 시장님 다음에 당선 되시겠는데 또. 예.
<laughs> 아니 제가 약간의 또 작은 요마 홍보대사는 위촉했는데 홍보대사 가지고 제가 성이 안 차고요. 기회가 되면은 문경에 좋은 거리가 많거든요.
음.
고향은 경남 사천인데 제이의 고향이 문경이라고 보고 문경의 가장 좋은 곳 하나를 박서진 거리로 만들고 싶어요.
아, 저기 그, 그 시장님 그거는 예, 진짜 그거는 꼭 지켜주셔야 되는 게, 그거 만약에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면은 여기 누나들이 보통 누나들이 아니거든요.
예, 앞으로 예. 아, 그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 얘기를 다 들었는데 우리 또 왕자님 소감 한 말씀 이야기해 주셔. 시장님이 하신 얘기 굉장히 또 민망하고 또 부끄러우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 몸도 바로 모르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네, 그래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자, 예.
감사합니다.
우리 셋이 아니 셋이 셋이 손을 이렇게 맞잡고 잡고 자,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진 찍어요, 사진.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자, 앞으로 또 이렇게 멋진 장소와 그리고 또 어, 공간뿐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함께 응원해주신 우리 신현국 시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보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 우리 왕자님에게도 박수! 조심히 내려가셔요, 조심히. 우리 왕자님도 조심히 내려가셔요.